극락왕생 사십구 재 천도재 제십오 회차 석일봉입니다. 견체정무해요 이도도 연이라 불출조세 간 위제중고 일어나 무호이 진리를 깨닫고 깨끗해져 더러움 없으며 이미 다섯 갈래 오욕락의 깊은 못을 건넜네. 부처님 나오시 온 세상 비추심은 온갖 근심과 괴로움 없애주기 위해서라네. 지난 시간에는요, 음, 우리가 발인 부분의 기감, 반혼착어, 또 아미타불, 관세음, 대세지 등 십이불계 법계의 중생들을 제도해 주십사 간청드리는 그 가운데 두 가지 부분에 대해 살펴보았는데요. 오늘은 여러분들 법요지 팔백이십팔 페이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십이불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나무 서방극락세계 대자대비아미 다부 현관음세진도행수상 선인유력불구 지극정성한 마음으로 극락세계 대자대비 아미타 부처님께 귀하오며 원하오문 영가님을 인도하여 불국 토에 태어나게 하옵소서. 아무 서방 극락세계 대자대비 아미타불 유원경행보지 우희울 임대오 삼공불문 팔고 지극정성한 마음으로 극락세계 대자대비 아미타 부처님께 귀하오며 원하오문 영가님이 칠보연못 원림에서 삼공 깨쳐 팔고면케 하옵소서. 아무 서방 극락세계 대자대비 아미타불 윤나유월지시불 뒤심증피 무생날무생인 지극정성한 마음으로 극락 세계대자 대비 아미타 부처님께 귀의하오며 원하오문 영가님이 불퇴전에 신심깨쳐 무생법인 증득하게 하옵소서. 아후 서방극락세계대자 대비 아미타불 유원금사 형수보수부공호사 총지득육바라밀 지극정성한 마음으로 극락 세계대자 대비 아미타 부처님께 위 하오며 원하오문 영가님이 맑은 물과 나무 보고 사총지와 육바라밀 성취하게 하옵소서. 아후 서방극락세계대자 대비 아미타불 후원 후무량소두구량광차지우유광상지등 지극정성한 마음으로 극락 세계대자 대비 아미타 부처님께 위 하오며 원하오문 영가님이 알량 없는 수명들과 지들을 증득하게 하옵소서. 십이불계인데요. 영가님을 불국토로 인도하고 팔고통을 면하고 무생법인 증득하고 육바라밀을 성취해서 지혜를 증득하게 발원하는 내용이 있는데요. 육바라밀을 성취하고 무생법인 이루시길 기원드리면서요. 극락왕생 사십구 재 천도재 제십오 회차 석일봉이었습니다.